오늘 텐트를 치고 잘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이호테우 해수욕장 앞에 있는 야영장이고요. 여기는 제가 전에 한번 자본 적이 있어서 여기에 데크도 있고 이제 씻을 수 있는 시설도 잘 돼 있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자고 내일 또 프로젝트를 진행해야 돼서 빨리 잠을 자고 내일 다시 프로젝트를 진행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자자. 여기 괜찮지 않아? 여기서 자자.
괜찮네.
음, 여기서 피자.
안녕하세요, 준야입니다. 저는 오늘 여기 이호테우 해수욕장 바로 옆에 있는 여기 야영장에 와 있습니다. 제가 어제 여기서 잠을 잤고 오늘 이제 또 아침에 일어나서 프로젝트를 가기 전에 어, 이곳이 정말 제가 지금 두 번째 온 건데 생각보다 깔끔하고 데크도 있고 캠핑하시기에 정말 최적의 조건인 곳들 중 하나인 곳으로 제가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이곳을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간단하게 이곳이 어떤 곳인지 그리고 이 주변에 뭐가 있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어, 여기는 이호테우 해수욕장이 바로 뒤편에 있는 곳이고요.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무료 야영장입니다. 일단 캠핑을 할 수 있는 최적의 조건으로 만들었다 보니까 이렇게 데크가 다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요, 여기 나오는 여기 강가 있죠? 여기가 지금 이호테우 바다랑 이어집니다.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그리고 여기 지금 제가 서 있는 여기가 바로 이호테우 해수욕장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야영장입니다. 보시면은 당연히 야영을 하게끔 만들어 놨기 때문에 데크가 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기 보이는 두 개 원터치 텐트, 이게 지금 하나는 제 텐트, 하나는 케이제이형 텐트 이렇게고요. 어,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 보면은 하루하루 묵는 사람도 있지만 이 박 삼 일, 삼 박 사 일 이렇게 텐트를 좀 오래 펴놓고 그냥 여기서 생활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곳의 장점이 또 하나 있는데, 이곳의 장점이 뭐냐면은 바로 주차장입니다. 주차장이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무거운 캠핑 장비들 있잖아요. 그 캠핑 장비들을 손쉽게 갖고 와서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호테우 해수욕장 바로 근처에 있다고 했는데 이호테우 해수욕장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그리고 화장실 중요하죠. 씻을 수 있는 화장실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가까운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야영장, 그리고 여기 주차장이 있다고 했죠. 여기서 직진. 주차 공간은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요. 여기 전체가 다 주차 공간입니다. 여기서 바로 오른쪽 꺾으면은 보이시나요? 바로 앞에 바닷가가 펼쳐집니다. 여기가 이호테우 해수욕장 바닷가, 그리고 저기 보이는 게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이호테우의 가장 유명한 랜드마크 바로 말등대입니다. 그리고 화장실이 어디냐면은 여기서 바로 꺾으면은 여기에 이제 쓰레기를 버릴 수 있는 쓰레기통 바로 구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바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그렇게 깨끗한 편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바닷가에서 놀던 손님들이 지금 샤워실이 지금 날씨가 가을 겨울철에는 개방을 하지 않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이 발 닦고 손 닦고 뭐 이런 것들을 다 모래 씻어내고 이런 거를 다 화장실에서 하기 때문에 바닥에 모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거는 감안하셔야 돼요. 하지만 정말 이렇게 야영장 가까운 곳에 바닷가가 있고 화장실까지 구비되어 있고 쓰레기통도 잘 돼 있는 곳이 흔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여기 캠핑장의 단점이 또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은 이쪽 뒤에가 바로 공항이에요. 그래서 자다가 그리고 아침에 비행기 소리 때문에 좀 예민하신 분들은 잠에서 깰 수 있습니다. 좀 전까지 이렇게 한 번씩 들렸던 소음이 다 비행기가 뜨는 소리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